아우, 사자.
아, 있어.
자, 사자 보물찾기 출발.
호랑인데요, 호랑이? 흉.
자, 그다음
파봉탱.
오병민 어린이.
아야, 음, 아야.
그럼 이걸 좀 이걸 좀 이걸 좀 줄여야 되겠네.
괜찮아.
그럼 더 한 번 더 묶어야 되겠다.
어, 그런 마스크가 좀 크네. 조각상 같은 데 있대. 뭐 저쪽 여기
오병민 어린이.
네.
자, 오병민 어린이를 위한 보물이 하나 남았어. 잘 찾으러 갈 거야.
경찰이 찾아봐.
잘 찾을 수 있어?
태성이랑 병주는 찾으면 안 돼.
어, 찾아도 말해주면 안 돼.
왜 몰라?
네. 아야, 안 보여. 난 벌써 찾았지. 나도. 입이 너무 길어.
그러네.
병주랑 일로 와 올라와 우태성.
정민이가 얼굴 너무 작네.
이제 정찬이 찾을 거야.
난 머리만 커.
야.
아야, 아야, 아야.
어, 잘 칠했다 색깔. 우와.
맛있는 건데?
되게 잘 칠했네 색깔?
아빠, 근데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야?
자, 찾아가자.
아니 여기저기 막 있어 그냥.
자, 어디 있는지 알아?
아빠, 나 어디 있는지 알아.
근데 형 나중에 친, 정- 정찬이랑 병민이가 잘 못 찾으면 힌트 한번 줘봐.
그러니까 방향만 알려줘. 어느 쪽인지.
두 개인데 이제 두 개 남았어.
아, 이것도 안 보여, 하나도.
찾아라. 그래?
하나도 안 보인다.
그럼 팔을 벗어 그럼 너는 안 되겠다.
하나, 하나도 안 보여.
얼굴이 너무 작아서 사이즈가 안 맞네.
그 앞뒤 짱구야.
난 앞뒤 짱구야.
아이, 지 입으로.
아 찾았으면 좋겠다. 아저씨 어디 있는지 하나 알고 있는데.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힌트 조각상.
조각상에 있어요, 조각상.
아빠, 나 저조각상 있는 거야.
그래? 태성이 앞에도 있어.
내 앞에?
응, 바로 앞에 있는 조각상에도 있어.
오, 오병민 찾았어!
와, 우병민 여기 빨리 와서 까봐. 언박싱 한번 하자, 언박싱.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카메라 앞에서.
저쪽이 힌트인가 봐, 정찬아.
야, 정찬이 잘 뛴다.
정찬아, 거기 말고 2층에 있어, 2층.
여기, 정찬아, 이쪽에 있어, 이쪽에.
봐봐.
한번 까봐.
뜯어봐, 이제.
아, 문이 크는 거, 문이 크길 잘했어.
빨리 와, 빨리 와!
내가 알려줄게.
태성아, 병민이가 하루 병민이가 뜯어야지.
야,
다른 데가.
와,
이거 뭐야?
이정찬!
야.
와우, 이정찬, 찬스 나이스.
야, 병민아, 나랑 똑같아. 병, 소리야.
자, 한번 까봐. 자, 까봐 한번.
아, 안에 내용물이 다른가 봐.
자, 이건 랜덤이라서 뭐가 들어있을지 몰라.
아이, 힘이 없네. 힘이 없네. 아빠가 도와줄게.
문이 크는 걸 잘했어.
자, 꺼내봐.
문이 난 커.
병민 거 과연 뭘까요?
좋았어.
야 이게 누구야?
프랭크. 야 프랭크 쇼다운이다.
뭐야? 나 이거다.
봐봐.
야 이거 똑같아.
뭐야 이거?
아, 콜트.
야, 나, 내 것도 여러 있어.
봐봐. 정찬아.
아 프랭크.
아저씨한테 보여주고. 아, 콜트 삼형제.
아 프랭크.
어, 봐봐.
프랭크.
야 카드 있어 병민 안에 카드.
야 카드 카드다. 오 메카보 메카보 메카보.
와.
어이 다 메카보야 메카보.
와, 병민이께 제일, 제일 좋은 거네.
이거. 메카보야. 뭐 박스인데? 어디 와.
야.
봐봐. 카드 보여줘봐.
메카보예요 다.
와, 형아들은 다 똑같이 콜트 나왔는데 병민이만 프랭크 나왔어.
어떻게 딱 그렇게 찾았지?
야.
또 숨겨봐야지.
아홉 살 형아들은 다 콜트야.
크게 잘했어. 난 눈이 커.
자, 나머지 보물찾기는 나중에 또 다시 시작할 거야.
다, 다음에 또 있.